환호 감사합니다. <laughs> 어, 유아처도 사랑하지만 저는 어, 이전에 있던 초등처와 또 우리 청소년처까지 모두 모두 사랑하는 어, 하나님이 참 다음 세대를 사랑하게 해주셔서 어, 우리 차세대 교육국에서 섬기고 있는 유아처 전도사 임설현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 우리 어, 서기 전에 사실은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초등처장님이신 우리 도상규 처장님이 기도해 주시는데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어, 조금 딱딱한 분위기를 조금 풀어보고자 전사님이 원래 가지고 있던 에너지 그대로 좀 밝게 오늘 말씀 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읽었던 말씀 한 번만 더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어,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 배려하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 너무너무 잘 읽어주었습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우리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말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을 그대로 한번 친구들한테 한번 읽어줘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사람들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돼 주 안에서 함께 자라 거룩한 성전이 됩니다. 여러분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아멘. 말씀이 조금 더 잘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이 이야기를 어떻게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할까 생각하다가 하나의 동화를 떠올렸어요. 아마 친구들도 알고 있을 동요가 되지 않을까 싶지만 한번 불러볼게요. 음치 아닙니다. <laughs> 자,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오! 집으로 짚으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대요. 두 번째 돼지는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두 나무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대요. 하, 그 손유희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세 벽돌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져 버렸대요. 아마 지금 이 자리 중에 가장 어릴 것 같은 우리 테리가 조금 그래도 알고 있는 것 같아서 약간은 뿌듯합니다. <laughs> 자, 자, 집을 어떤 재료로 짓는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그 이야기가 잘 담긴 아기 돼지 삼형제, 어, 오늘은 동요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집이라는 곳은 우리가 쉼을 취하는 공간이고 가족과 맛있는 식사를 하는 공간, 내가 잠을 자는 공간, 이렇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쉼과 회복을 주는 장소입니다. 얼마 전에는 뉴스에 순살 아파트, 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이 뼈대와 철근이 없어서 이렇게 슬픈 이름으로 불리게 된 이야기도 뉴스에 실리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꼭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 안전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아주 중요하게 뉴스에 다뤄지기도 했어요. 자, 재료도 중요하지만 어떤 건물을 지을 때는 또 기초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기초를 잘 다지는 것이 중요하죠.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기를 익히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겉만 그럴싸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튼튼하고 견고하게 지어졌는지, 또 요즘에는 이제 내진 설계라고 해서 지진, 이것이 나더라도 흔들릴지로, 흔들릴지라도 무너지지 않게끔 짓는 이 내진 설계도 정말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이죠. 자, 이 집이라는 장소는 정말 중요한데 오늘 말씀에서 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성전, 또 교회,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때 우리에게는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하나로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기초가 중요하다. 자, 믿음에서 뭐가 제일 중요해요? 믿음의 기초가 중요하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닌다고 할지라도 이 기초가 없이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초 또 중심이 되지 않으면 언제든 쉽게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믿음의 기초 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중심이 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언제나 존재하시고 중심이 되시고 기초로 다져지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믿음의 모퉁이돌 예수 그리스도라고 본문에서 이야기했어요. 자, 이렇게 뚝딱뚝딱 집을 짓는 일, 뚝딱뚝딱 성전을 건축하는 일, 자, 이것을 위해 우리는 매일 아침, 매주 토요일, 매 달의 첫 주가 되는 토요일에 이렇게 모여서 성전 건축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우리의 영혼의 집이 되는 아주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전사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세 겹줄로 끊어지지 않고 공동체 또 교회를 이루어서 서로를 잡아주고 세워주고 또 믿음으로 든든하게 견고하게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이 기초를 잘 다지고 또 그 토대를 만들어가고 살을 붙이고 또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참 감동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찬양 중에 하나는 어, 이런 찬양이 있어요. 너, 나, 우리 <laughs> 성격도 모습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저는 이렇게 어린이 찬양을 <laughs> 부르면서 기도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격도 모습도 다른 우리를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다. 또 이 이렇게 묶어주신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건물이 서로 연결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주 안에서 함께 자라가고, 자, 이렇게 아이들이 자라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그 믿음 또한 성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함께 자라가고 또 성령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했습니다. 말씀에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것, 또 친구들이 풀고 있는 문제에서도 계속 반복되는 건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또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모든 이야기와 같이 우리를 이렇게 지어져 가는 존재로 이해한다면 우리의 기초, 중심, 내부, 외부가 모두 아름답게 지어져야 할 텐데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또 말했죠? 기초를 잘 다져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다시 우리 교회 이야기로 돌아와서 어, 최근에 근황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겠지만 한번 얘기해보자면 우리 교회를 어, 설계에 따라서 잘 지어줄 시공사가 얼마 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백만 시간 기도로 준비하고 또 차세대 기차 프로젝트, 새걸음, 또 시금석 기도로 온 세대가 성전을 돌면서 기도하고 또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정말로 건축이 시작되는 그때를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역시 정하신 때에 완벽한 타이밍으로 우리 교회의 건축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전사님이 이전에 섬기던 교회 이야기를 그래서 조금 해볼까 하는데, 어, 전사님이 되기 전의 이야기죠. <laughs> 네, 어, 전사님은 교회를 어, 이렇게 잘 착실하게 다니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기초가 없었기 때문이죠. <laughs> 그런데 어, 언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하면 어, 이제 엄마가 성전 건축을 앞두고서 천일 기도를 할 때 한 백 일 정도 남는 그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어, 정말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셨겠지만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도 아마 자녀를 위해서 가장 많이 기도하셨으리라 네, 생각하고, 또 제가 이렇게 비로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어, 주변에서는 아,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라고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성전 건축을, 어, 성전 건축을 위해 기도하던 엄마의 천일 기도 중에 백 일 정도가 남았을 때 예수님을 만나서 아, 그때부터 비로소 믿음의 기초가 세워지고 그때부터 이제 점점점 잘 이제 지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앞에서 친구들에게 어, 말씀을 전하는 또 전도사님이 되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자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열심히 지어 저 주고 계세요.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어, 그 기도의 시간을 지나면서 함께 백 일 정도의 그 시간을 또 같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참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하셨는데 어, 저에게 어, 정말 감사한 경험이 되는 건 어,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어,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그 기도 제목들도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중에 나의 모든 문제와 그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진다. 아멘이시죠? 다 그렇게 믿고 계시죠? 그리고 금양로 기도도 그렇게 참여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기도하며 또 준비하게 하셨고 그 이전에 건축에서도 또 과정마다 기도하게 하셔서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것, 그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확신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정말로 앞서 말했던 것처럼 다른 기도보다 앞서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 중에 삶의 모든 기도 제목도 응답되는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내 모든 기도보다 앞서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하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도 더해주신다라는 말씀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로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어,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교회를 위해 이제 기도하니까 그 과정 과정마다 매일의 기도가 필요했고, 어떤 날에는 비가 정말 많이 내려서 아, 오늘은 어, 공사를 하지 못하겠구나 싶은 그런 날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은 이제 교회의 그 토대를 잘 이제 하기 위해서 콘크리트를 쏟아붓는 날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비가 오면 절대 안 되는 날이었죠. 공사가 한번 이제 막 취소되고 지연되고 하면 이런 비용이나 모든 면에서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매일 날씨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 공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 모든 일정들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그날 분명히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근데 그 비가 많이 오니까 다른 곳에서 이제 가야 할 그 차들이 공사가 취소되는 바람에 갑자기 이제 비가 멈추고 나서 우리 교회로 다 이제 몰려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다 쏟아 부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을 하게 됐어요. 이런 경험뿐만이 아니라 어, 정말 기도하면서 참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중에 또 깨어서 기도하는 중에 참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뤄가고 계신 것을 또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차 프로젝트로 모여 기도하는 우리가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할 때 또 무엇보다 중요한 한 가지를 위해서 기도할 텐데, 어, 성전이 아름답게 지어져 가는 동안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 중에도 그렇게 얘기해, 그렇게 불렀어요. 반석 위에 세우신 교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 이 교회를 위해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기도하는 중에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는 것, 또 그, 그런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장소가 우리 친구들도 막 문 앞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보는 것처럼 그렇게 정말 아름답고 좋은 곳으로 또 준비되고 지어져 갈 때 무엇보다 중요한 그 성전의 내부를 이루게 되는 우리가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좋은 모든 것보다 더 가장 빛나는 그런 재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모두 고백하는 그 예수님, 나의 믿음의 기초가 그 예수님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로 세워졌다면 우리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의 내부와 외부 또한 잘 세워지고 다듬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나의 속에, 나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뭘까요? 우리 청소년처 대답할 수 있을까요? <laughs> 나의 내, 내 속에 뭐가 있는지 가장 잘 드러내는 거. 이거 맞추는 사람 치킨 줘야지. 뭐지? 안 들려요. 네? 뭐라고요? 어, 누가 대답했죠? 손을 들고 얘기해 주세요. 누구, 누가 대답해 주겠어요? 아, 청소년처 아닌데 그럼 용민이, 아, 그러면은 손든 자에게 복이 있다. 자, 용민이 뭐라고요? 아, 기도요. 아, 그것도 좋은데. 자, 어, 성준이 알아요? 어, 믿음이요. 또, 어, 너무 좋은 말이에요. 자, 나의, 나의 속에 뭐가 있는지를 가장 잘 드러내는 거. 어. 아, 이게 눈에 드러나지 않잖아요? 자, 아이고, 안타깝게도 치킨은 날아갔습니다. <laughs> 자, 자, 가, 내 속에 뭐가 있는지를 갈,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은 바로 말입니다. 말. 자, 오늘 함께 읽은 이 에베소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계속 권면하고 있는 말 중에 하나는 이렇습니다. 여러분의 말하는 습관을 살피십시오. 자, 이제 찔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의 입에서 불쾌하고 더러운 말이 나오지 않게 하십시오. 도움이 되는 말만 하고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선물이 되게 하십시오. 뭐가 되게 하래요? 성준아? 뭐가 되게 하래요? 어, 선물이 되게 하래요. 어머, 받는 사람이 기분이 좋은 거. 어, 받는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말들을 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우리 그러면 아름다운 말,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말 하나만 성준이 크게 얘기해 줄래요? 뭐가 있을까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해주는 말. 어, 사랑해. 어, 또, 또 기쁘게 해주는 말 또 하나 뭐 있을까? 또 누가 말해볼까? 리나가 말해볼까? 어? 어? 엄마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 아, 예쁘다. <laughs> 좋아요. 아우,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선물 같은 말을 하래요. 한마디 한마디가 선물이 되게 하래요. 자, 그러면은 이런 말들을 가짐과 동시에 어떤 말들을 버려야 하냐면 이렇게 또 얘기해요. 이거는 메시지라는 성경에서 이렇게 어, 쉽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가시돋친 말, 헐뜯는 말, 불경스러운 말은 입에 담지도 마십시오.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서로 마음을 쓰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리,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신속하고 완전하게 용서하십시오. 아, 그렇구나. 자, 그럼 그 다음 말도 한번 볼까요? 자, 몇몇 사람들이 남의 뒷말하기를 즐기더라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보다 나은 언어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더러운 말이나 어리석은 말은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런 말은 우리의 생활 방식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사용해야 할 언어는 감사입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래요? 감사래요. 자, 말이 선물이 되게 하고 어, 늘 사용해야 하는 언어, 우리가 가져야 할 언어 습관은 뭐래요? 감사래요. 와, 너무 쉽다, 그쵸? 자, 이따가 퀴즈 나오면 이거 바로 풀 수 있겠어요. 자, 어떤 말 하래요? 감사하는 말을 하래요. 자, 그래요. 이렇게 말이 중요하니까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또 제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여러 번이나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이 중요해요. 언어 습관을 잘 가지세요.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말, 또 우리의 속마음을 표현하는 그 표현들이 그렇지 못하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의 중심에 있는 그 예수님을 잘 소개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잘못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말씀의 에베소서에서 권면하듯이 우리의 말습관, 언어 표현을 잘 다듬는 것 또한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게 된 말 중에 하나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건축을 한다는 것은 시간을 담는 그릇을 빚는 것이다. 시간은 기억이며 기억은 우리의 삶의 조각을 구성한다. 자, 건축을 한다는 건 뭘 담는? 시간을 담는 그릇을 빚는 것이라고 또 말해요. 또 시간은 기억이래요. 기억이 우리의 삶의 조각을 어 이렇게 퍼즐 맞추듯이 얘들아, 퍼즐 맞추는 것처럼 구성한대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언어 습관을 잘 가지면서도 그 건축을 하는 중에 우리의 그 시간이 담기는 것인데, 이것을 위해 그 그릇을 잘 빚어야 하는데 우리가 뭐가 준비되어야 하냐면, 자, 이 언어를 정말 정말 잘 준비해야 한대요. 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말씀에선 이렇게 얘기해요. 본문에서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고 이야기했지만 이걸 조금 더 우리 친구들이 쉽게 이해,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보자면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 내 옆에 누가 있는지 이렇게 둘러보실래요? <laughs> 뭐 친구도 있고 <laughs> 엄마, 아빠, 선생님. 하나님 안에서 믿음이 쑥쑥쑥 자라갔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녹아있는 그 터 위에 정말 우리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자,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건축을 위해 기도할 때는요, 이렇게 많은 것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가 그 많은 시간들이 녹아있는 그 위에, 그 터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 세워지게 되는데, 자, 다시 한 번 더 준비해야 할 것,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 한 가지 오늘 말씀 속에서 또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준비해야 하는 거, 우리의 말, 어, 언어 습관, 이것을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이제 성전이 건축되고 나면 앞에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의 여러분의 시간이 그 장소에 녹아나게 될 텐데 기도로 함께 준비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쑥쑥 믿음과 지혜가 자라가며 랜드마크와도 같이 세워질 우리의 그 교회를 더욱 아름답게 빛나게 하는 그 빛 되신 예수님을 세상에 정말 잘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우리 교회 이름? 교회 이름 강남 중앙침례교회. 자, 이름도 중앙이에요. 얼마나 중요하면. 자, 한국 땅에 강남에 <laughs> 중앙에 있는 우리 교회, 어, 안 그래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제 건축이 다 되어지고 나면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온 열방 중에 정말 랜드마크와도 새겨지고 세, 이렇게 세워지고 또 그 랜드마크로 세워지는 이 교회에서 정말 영혼을 위한 많은 일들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될 텐데, 자, 그 안에 그 내부를 이루게 되는 우리가 준비되지 못한다면 겉만 화려한 그런 순살로 불리는 그런 아파트들과 같이 겉만 잘 준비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자, 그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잘 준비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잘 준비될 수 있는가, 우리의 언어 습관이 어떻게 더 잘 다듬어질 수 있을까 한다면 바로 뭐냐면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자, 뭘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금양로 기도, 이렇게 금요 성령 집회에 냈던 기도뿐만 아니라 나의 많은 문제와 응답되어져야 할 기도 제목들이 정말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우선되어야 하는 거 한 가지, 뭘 위해서 기도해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요. 자, 그리고 앞서 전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나의 모든 기도 제목이 어떻게 돼요? 응답돼요. 자, 이건 어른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도 권면합니다. 우리가 언어 습관을 잘 다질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설 때에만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속 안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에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의지적으로도 표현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질 때 다듬어질 수 있습니다. 견고해질 수 있어요. 자, 우리 어떤 친구는 말이 빨리 늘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솔루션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어주는 것이라 저는 소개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 뭘 위해서 기도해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요. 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뭘까요? 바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경험했던 그 역사들이 어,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모두 다 응답되어지리라 확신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늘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모든 기도, 기도 제목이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랜드마크로 세워지는 우리 교회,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예수님의 흔적을 남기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또 하나님의 자부심이 되는 그런 교회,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로 다짐하며 우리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 이렇게 모아보세요. 자, 말씀 기억하며 두 손 모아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 차세대 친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과 온 세대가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그 한 가지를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에 모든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성전 건축이 정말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정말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말 또한 다듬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빛과 같이 선물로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모든 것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무엇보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모든 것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자부심이 되는 교회로 더욱 견고하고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시간과 그 과정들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확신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견고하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내 삶의 모든 기준이 주님 중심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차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